깨끗해요, 깨끗해. 시원해, 시원해. 아, 그러니까 지나가는 포땡땡 부럽지 않아요. 저는 살수차가 최고입니다. Come on, come on, yeah. 안녕하세요, 윤주무관입니다. 오늘 온도 34도, 어제 온도 36도, 계속 30도가 왔다 갔다 하는 가운데 서구는 연달아서 폭염 대책을 여러분께 내놓고 있는데요. 그 중에 하나, 바로 도로 위를 식히는 살수차. 살수차의 효과가 어느 정도 되는지, 살수차에 들어가는 물이 얼마만큼 많은지 제가 직접 하나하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와 함께 가보시죠. 자, 오늘 저와 같이 이 살수차에 대해서 이것저것 한번 말씀해 주실 우리 선생님께서 오늘 여기 옆에 서셨습니다. 혹시 여기서 아까 물이 막 뿜어져 나오더라고요.
예.
여기서 초당 뭐 얼마만큼 나오는 뭐 그런 개념인가요?
아, 나 이건 정확히 모르겠는데.
오케이, 그럴 수도 있습니다.
<laughs> 예.
혹시 요거는 혹시 어떤,
지나가다가 뭐 저 토사 같은 거 유출됐을 때 전방 살수나 이 오리발로 이제 좌우측으로 살수를 하는데 이 방수포라 그러거든요.
아, 예.
방수포로 이제 압이 세니까 이걸로 밀어내는 그런 현상을.
그러니까 물살을 세게 해서 밀어내는 합니다.
예, 예. 오리발처럼 생겼다 해서 오리발인데 조작을 하면 360도 회전을 하니까 이제 민원 처리하기도 좋죠.
예. 예.
차량 자체는 16톤인데 물량은 12,000리터.
예. 와, 그럼 1리터 페트병으로 12,000병이 담기는 거네요.
예.
순식간에. 작게 봤거든요. 한 3톤, 4톤 될 줄 알았더니 12,000리터를 그냥 바로 쉬는구나.
예.
와.
작업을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4개를 틀으면 거의 한 2km?
예. 차를 한번 둘러봤으니까 이제 차량에 이제 물을 어디서 채우는지 제가 진짜 궁금했거든요. 하천에서 퍼온다 이런 사람들도 많아요. 막 한강물 퍼온다. 과연 물은 어디서 퍼오는지 직접 한번 가보시면서 말씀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알겠습니다.
지금처럼 폭염이 심할 때는 혹시 어느 정도 이게 몇 교대로 계속 돌아가요?
평상시도 운행은 하지만은 오전에는 9시 반부터 11시 반까지, 오후에는 1시 반부터 4시 반까지 6대가 계속 운행하죠.
예. 자, 지금 저희가 물 충전을 하러 지금 가고 있습니다. 지금 가정역이거든요. 여기서 이제 물을 충전한다고 해요. 지하철에서 물을 충전한다는 게 좀 약간 한 번도 보지 못했는데, 이게 어디서, 지하철에서 어디서 물이 나오지? 여기가 물 충전하시는 데인가 봐요. 여기가. 우리가 그냥 쉽게 지나가는데 이렇게 물 충전하는 데가.
지하철 공사하고 나서 이제 지하수 물이 생기는 거를 탱크에 저장했다가 그걸 우리가 펌프로 해서 이제 압력을 내서 당겨서 쓰는 겁니다.
네. 그럼 이게 지하수, 이게 수도세 같은 거 혹시 나가는 게 있나요?
수도세는 안 나갑니다. 교통공사에서도 재활용을 해야 되기 때문에
지하철 공사 때 사용한 물을 재활용해서 뽑아 쓰는 거에서 수도세나 이런 세금이나 뭐 이런 부분은 전혀 무관하다. 혹시 그러면 수질은 어떠한가요?
수질은 너무 깨끗해서 세수해도 될 정도입니다. 예, 예, 예.
세수까지는 가능하다. 아니, 물 냄새도 안 나요. 깨끗해요, 깨끗해. 시원해, 시원해. 자, 여러분, 살수차에서 받아서 물로 깨끗하잖아요, 물이. 그러니까 세수해도 될 정도다. 너무 수질에 대해서 걱정하지 마라. 제가 세수했죠? 그거 나 피부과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자, 직접 이제 물이 어떻게 뿜어져 나오는지 제가 직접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오예! 보이시죠? 지금 앞에. 저 앞에 뿌리시죠, 지금? 먼지들도 다 날아가고 있어요. 먼지들, 토사 이런 거 다 날아가고 있어요. 와우. 이런 식으로 살수가 진행이 된다. 요게 아주 포인트입니다. 지금 앞뒤로 다 왔다 갔다. 지금 안전하게 차를 정차해 놓은 상태에서 물을 뿌리면 제가 한번 손을 한번 넣어서 수압이 어느 정도인지. 와, 보이시죠? 물이 투명해요. 무지개도 보여요, 지금. 와우. 이렇게 해서 이제 미세먼지 없애고 이렇게 직사로도 나갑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기능이 엄청 많아요. 물로 할 수 있는 건 다 할 수 있어요. 여기 차에서. 저 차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혹시 가격이 어느 정도 되나요?
예, 천 정도 합니다.
포땡땡 값이라 약간 맞먹는. 그러니까 지나가는 포땡땡 부럽지 않아요. 저는 살수차가 최고입니다. 포땡땡보다는 살수차가 더 좋죠.
그렇죠. 예. 또 먹고 사는 밥줄이라서.
네, 제가 먹고 사는 밥죠. 아니, 그거 말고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laughs> 예, 국민을 안전을 위해서.
예, 알겠습니다. 구청에서 다 근무하시는 분들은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포땡땡보다 살수차가 좋다. 이렇게 정리하겠습니다. 긴급 상황인데요. 도로 위에 지금 의자가 떨어져 있거든요. 지금 도로 한가운데. 오, 저 방금 엄청 위험했어요. 방금 차가 의자를 부딪힐 뻔해가지고. 아유, 저렇게 직접 지금 의자를 또 치우시는 거예요, 지금. 이런 일들이 자주 있나요? 살수차 운행하시다 보면?
살수차든 뭐 기록만 차량이든 노면차든 엄청나게 많죠.
네.
국민의 안전을 위해서 모든 거 도로에 있는 건 다 치워야죠. 예.
감사합니다. 또 이렇게 또 이런 모습들도 이게 진짜 방금 전께 진짜 실제 상황. 복귀를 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아, 수고하셨습니다. 자, 오늘 이렇게 살수차 다 운행하시는 거 지켜봤는데 혹시 국민들께 한마디 해주신다면?
폭염이나 재난 상황이 있을 때는 항상 대기하면서 초과를 운행하고 있으니까 국민 여러분께서는 걱정하지 마시고 안전한 여름을 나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살수차 운행 어떻게 운행되는지 어떻게 충전하는지 싹 다 보셨는데요. 저희 서구는 이 살수차 운행 말고도 각종 무더위 대책, 서빙고, 그리고 양산, 그늘막까지 설치하고 무더위 쉼터까지 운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름 건강하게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러분. 자, 발사!